이거는 우리의 위대한 양학선의 2022년에 뜀틀 경기죠. 이게 1932년에 올림픽 챔피언의 뜀틀 경기입니다. 인간의 DNA가 한 80년 만에 바뀌었을 리가 없고요. 양 선수의 그 전성기 때 올림픽 챔피언 당시에 경기를 보면 누구나 다 아름답다고 느낄 정도로 대단한 선수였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그 2011년, 12년의 양학선 못지않게 2022년의 양학선을 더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이 올림픽 챔피언 이후에 아직까지 현역으로 뛰고 계십니다. 물론 올림픽 대신 전국체전에 나가고 계시죠. 저는 이분의 그런 어떤 근성이라든가 어떤 꾸준함이라든가 직업의식이라든가 소명의식이 그런 것에 평소에도 저는 감명을 받았고요. 그런 감명을 저희 법무부를 홍보하는 데 같이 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법무부는 대한민국 출범한 이래에 이름이 바뀌지 않은 유일한 두 개의 부서 중 하나죠. 그만큼 해야 될 일 자체가 기본을 지키는 것이고, 그리고 흔들림 없이 끝까지 그 자기 위치를 지키고 할 일을 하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양학선 선수가 그동안 해온 성취라든가 지금까지도 현역 생활 유지해오고 계신 그런 자세 자체가 그런 것을 좀 대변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